오늘은 7월 둘째 주일 1000번째 561일째 날입니다. 날마다 기도, 날마다 감사, 날마다 사랑하는 기감사의 삶을 실천합시다. 예배문화 캠페인인 지각 없는 예배와 앞자리와 안자리 앉기를 실천합시다. 10분 일찍 오시면 은혜와 축복도 10배가 됩니다. 단기 선교 출정 예배가 오늘 저녁 예배 시에 있습니다. 몽골 단기 선교가 내일 15일 월요일부터 20일 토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선교대원들의 안전과 많은 선교의 열매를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회계장부 감사를 실시합니다. 각 기관의 장부를 통장과 함께 7월 21일 주일 3부 예배 후까지 2층 재정부실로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4 전반기 배달 왔어요가 종료되었습니다. 수고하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후반기 배달은 9월 5일에 시작합니다. 주일학교 여름 사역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까지 영유아부와 유치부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누리는 은혜의 시간이 되도록 기도해 주시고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전교인 성경 1만독 대행진에 함께 참여합시다. 현재 7419독입니다. 하루 3장을 읽으면 1년에 1독을 하실 수 있습니다. 카페 블레스 안내입니다. 카페에서 사용하는 트레이와 진동벨이 조금씩 분실되고 있습니다. 사용하신 이후에 트레이와 진동벨은 꼭 카페 블레스에 돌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암송 말씀은 요한일서 5장 1절 말씀입니다. 다 함께 암송하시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니 또한 낳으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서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요한일서 5장 1절 말씀. 아멘. 기타 교회 소식과 교우동정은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고맙습니다.